하나님께서는 왜 그 사람들을 다 선남 선녀로 이렇게 다 멋있게 음. 다 이렇게 외모에 차등 없이 만들지 않으시고 차등을 두셨을까 하는 음. 좀 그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목사님?
정말 궁금하네요. <laughs> 네, 듣고 싶어요.
예.
음, 다양성이라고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어, 장미가 이쁘잖아요.
그쵸.
예. 세상이 몽땅 장미꽃으로 만들어 놓으면 어떨까요?
아.
예, 백화만 있는 세상.
음.
음, 길가에 조그만 에, 풀, 할미꽃도 나름대로의 아름다움과 미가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한쪽의 아름다움을 혼자 독차지할 수 있도록 짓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음. 골고루 이렇게 나눠주신 거죠. 음. 함께 어울려서 같이 잘 살려고.
아까 외모 차등 얘기를 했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그렇게 차등적인 눈으로 보일까?
네.
음.
예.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선남선녀로 보이지 않을까요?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모든 걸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그랬거든요.
때를 따라.
근데 그의 때를 아름답게 하셨다. 원문을 보면 그러니까 모든 때가 다 아름다운 때인데
음.
음.
우리는 그걸 못 느끼잖아요.
아.
우리는 어린 사람 보면 야, 내가 좋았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가 나이 더 드신 분들이 우리를 보면은 당신 때도 좋은 때요 이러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름다운 때를 사는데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 같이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 아름다운 모습일 텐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음.
그럼 얼마나 멋있게 만들었을까?
음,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얼굴을 잘 못 보는 게 아닐까. 목사님 아까 다양성 얘기하셨는데 다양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음.